요한복음 4장 31절에서 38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사마리아 마을에서 한 여인과 만나 대화를 나누셨고 그 대화를 통해서 여인은 예수님이 메시아이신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자신이 그리스도, 메시아를 만났다라고 전하기 시작했죠. 그녀는 사람들을 말과 논리로 대단한 철학이나 신학으로 설득하거나 말의 아름다움으로 설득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모두 이해한 것도 아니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그녀는 증인이 될 수 있었죠. 그녀는 자신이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자신을 이해하신 분에 대한 증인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녀의 증언으로 인해서 사마리아 마을 사람들이 예수께로 왔습니다. 요한복음 4장 30절입니다. 그들이 동네에서 나와 예수께로 오더라. 그렇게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던 여인이 마을로 들어가자 예수님의 제자들은 마련해온 음식을 예수님께 드립니다. 요한복음 4장 31절입니다. 그 사이에 제자들이 청하여 이르되 랍비여 잡수소서. 그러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32절입니다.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란 여인과의 대화에서 나왔던 생수를 가리킵니다. 요한복음 4장 13절을 보면 나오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십니다. 요한복음 4장 13절에서 14절을 이제 설명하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에서 샘물은 하나님을 의미하고, 그래서 샘물을 마신다는 것은 하나님 안에 있게 된다, 이런 의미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안에서만 참된 평화와 자유, 안식을 누릴 수 있고 그것을 가능하게 해주시는 분이 예수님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영원히 목마르게 하지 않는 생수시며 영원히 주리지 않게 하는 생명의 떡이다라고 소개하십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 요한복음 6장 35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으로부터 나오는 구원이라는 선물, 그로 인해서 들어가는 하나님 나라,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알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곧 예수님께 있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의 내용인 겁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도 이해하지 못하고 혼란스러워합니다. 요한복음 4장 33절입니다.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하니. 제자들이 혼란스러워하는 것은 그들이 이해하는 양식이란 이 세상에 속한 것으로 국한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냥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만 생각하고 있는 거죠. 사실 이런 제자들의 모습들은 사마리아 여인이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의 반응을 떠오르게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물을 달라 하는 예수님께 유대인 남자가 왜 나에게 말을 거냐고 그러면서 경계하는 태도를 보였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여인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었죠. 요한복음 4장 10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그러니까 여인이 우물은 깊고 물 기를 그릇도 없으면서 어떻게 그런 생수를 줄 수 있느냐라고 물었죠. 그러면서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큰 사람입니까? 라고 묻게 됩니다. 요한복음 4장 11절을 봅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여인은 예수님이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선물, 생수를 야곱의 우물 수준에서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에게 하나님의 선물은 세상에 속한 것에 국한되어 있었던 겁니다. 야곱의 우물에서 시원한 물을 공급받는 것, 죽는 날까지 이 세상에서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것, 너무 고생하지도 않고 또 너무 나태하지도 않고 그 정도로 적당히 사는 것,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자식을 낳고 자식이 자라는 걸, 또 자식이 잘 돼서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 그렇게 그냥 살 수 있는 것, 이것이 그녀가 기대하고 꿈꾸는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그것을 누리지 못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 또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양식을 그 정도 수준에서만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이 비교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백성이라 자부하는 유대인이라고 해서 뭔가 더 나은 존재인 것이 아니고, 또 유대인들이 천대하는 사마리아인이라고 해서 유대인에 비해서 뭔가 열등한 존재가 아니고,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그런 혈통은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혈통, 하나님의 부르심에 혈통이나 사람의 자격이나 사람의 뜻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양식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십니다. 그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주시려고 제자로 삼고 데리고 다니시는 걸 테니까요. 요한복음 4장으로 돌아와서 요한복음 4장 34절입니다.
요한복음 4장 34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예수님의 양식은 예수님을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의 생수로, 생명의 떡으로 보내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부르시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시며 영원히 배고프지 않게 하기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선물로 주기로 하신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이때가 바로 지금이 하나님께서 그 선물을 주시는 때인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 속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을 봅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바로 이때, 예수님께서 오신 이때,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때, 그래서 하나님 안에 있게 되는 이때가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선물로 주시는 바로 그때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고 하시느냐? 제자들에게 추수할 때가 이르러 밭이 희어졌다. 바로 지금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요한복음 4장 35절입니다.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희어져 추수하게 해야 할 밭은 하나님께서 부르시기로 작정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제자들이 보는 밭은 추수하려면 아직 넉 달이 남은 그런 밭이죠. 그들이 보는 것이 지금 세상에 국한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보시는 밭은 이미 희어져 추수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보시는 밭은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선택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기로 작정된 하나님의 백성들이니까요. 그 일을 위해서 이미 거두는 자에게 삯이 치러졌다 하십니다. 그래서 이미 영생에 이르는 열매가 모아지고 있다고 하시죠. 요한복음 4장 36절입니다. 거두는 자가 이미 삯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라.
거두는 자가 이미 삯을 받았다. 이것은 거두는 자가 이미 돈을 받았으니 이미 추수가 시작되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추수할 준비가 마쳐졌고 이미 추수는 시작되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보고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는 자, 그러니까 거두는 자가 되면 삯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미 모든 준비를 마치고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또 보여주기 위한 표현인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중요한 표현이 하나 나오는데 바로 이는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하게 하려 함이다 라는 겁니다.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즐거워합니다. 보통 농사를 짓는다 그러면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는 같은 사람이죠. 봄에 뿌리고 여름에 가꾸고 가을에 거두니까요. 그런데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따로 있고 함께 기뻐합니다. 이게 무슨 말씀일까? 이어지는 말씀에 그 힌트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4장 37절입니다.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 하는 말이 옳도다. 이 말씀이 무슨 뜻이냐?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따로 있다는 거죠. 그럼 그런 상황은 도대체 어떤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이냐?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아모스 9장 13절을 인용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아모스서 9장 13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모스 9장 13절입니다. 아모스 9장 13절 말씀입니다. 아모스서 9장 13절. 아모스 9장 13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그때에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의 뒤를 이으며 포도를 밟는 자가 씨 뿌리는 자의 뒤를 이으며 산들은 단 포도주를 흘리며 작은 산들은 녹으리라. 씨 뿌리는 자가 씨 뿌리는 자 뒤를 포도 밟는 자가 따라가고 추수하는 자의 뒤를 파종하는 자가 따라간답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 심는 것과 거두는 것 사이에 시간 차이가 없다는 겁니다. 심자마자 추수할 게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심는 사람이 앞에 가서 가면서 심으면 거두는 사람이 뒤에 따라오며 거두는 거죠. 그러니까 그 추수가 얼마나 풍성하고 놀랍겠습니까? 그러니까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함께 기뻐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뿌리는 자가 누구고 거두는 자는 누굴까? 먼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는 씨앗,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라는 씨앗을 뿌리셨고 우리를 보내어 거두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뿌리는 자도 우리, 거두는 자가 우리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은 다시 씨 뿌리는 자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는 자리에 가게 되니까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요한복음 4장 38절입니다. 요한복음 4장 38절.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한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그들이 노력하지 않은 것을 거두러 보내셨다. 이것은 그들이 심거나 가꾸지 않은 것을 거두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거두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노력한 결과입니다. 그러면 이 노력한 다른 사람들은 누구일 것이냐? 하나님께서 보내신 수많은 선지자들과 예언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한 사람들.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할 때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보고 예수님 앞에 나오게 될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함께 뿌리는 자도 되고 거두는 자도 되는 거죠. 그래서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누구냐 보다 중요한 것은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하나 되어 함께 일하며 함께 기뻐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에 참여하게 하셨고 그 결과를 함께 기뻐할 수 있게 하셨다는 거죠. 복음을 전하다 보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뿌리는 자와 거두는 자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뿌리신 복음의 씨앗은 어김없이 자라고 있으며 하나님의 추수는 지금도 여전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도 실망하지 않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겁니다. 그저 뿌리는 자리에 있었던 것일 테니까요. 또 혹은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복음을 전한 사람에게 믿음이 시작되는 일이 있을 수 있죠. 하지만 그런 일을 보아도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저 거두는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일을 보게 되는 걸 테니까요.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에 해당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뿌리는 자리에 있든 거두는 자리에 있든 우리는 하나님의 추수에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일을 함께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하나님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마리아 여인이 마을로 돌아가 뿌리는 자가 된 것처럼 지금은 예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열방을 다니며 뿌리는 자가 되고 또 거두는 자가 될 제자들처럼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그 자리에서 뿌리는 자로 또 거두는 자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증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일에 동참시키셨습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구속의 역사의 한 부분을 감당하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우리가 참여하고 있는 거죠. 얼마나 놀라운 영광입니까? 이 놀라운 영광에 참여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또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며 오늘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